리은아, 왜 누워있어? 누워만 있어.
손 좀 잡아줘.
어, 손, 손 잡았어.
간니닌니 다이어리.
엄마,
응?
또 샀어?
뭘?
택배.
그건 또 어디서 가져왔대?
밖에서 가져왔지.
아이고, 엄마 필요해서 산 거야.
매일 오네, 매일 와.
아이고, 뭐, 먹을 것도 있고, 그냥 뭐, 이제 추워지니까 뭐, 옷도 좀 사고, 뭐 그런 거지. 리은아, 우리 저 토스터기 있잖아.
응?
어, 그게 업그레이드 버전이 나왔어. 어, 죽은 빵도 살린대. 뭐 어때 저거?
똑같은데?
기능이.
똑같다잖아. 똑같으면 똑같은 거야.
리은아, 저거 어때?
응.
저것도 업그레이드.
안 돼. 이 의자도 업그레이드 되면 사겠다?
응.
막, 막 저 쏘미, 막 저.
너무 편해. 이거 이거 고장냈잖아, 이 의자. 막 앉아가지고.
내가 고장, 내가 고장난 거 아닌데. 막 이 의자도 업그레이드 되면 살 거고.
긴가? 아니야. 그건 아니야. 아니, 뭐 필요해서 사는 거지.
우리 이러다 거지 돼. 비싸, 비싸.
무좀 이거 몇 개 산다고 거지가 돼.
어. 업그레이드 됐어? 이거 살게. 이러면서 내가 답장 말하니까? 안 돼!
아니거든?
내가 말하잖아?
화장품도 필요해서 사고 먹을 것도 사고 그러는 거지. 먹고 살아야 될 거 아니야.
뭐, 이것도 먹고 살 거예요?
이거? 아니, 뭐 그건 아닌데.
꼬쟁이도 있잖아. 세 개나 있어, 세 개나. 여기도 하나 있고 저기 두 개 있고 세 개. 먹을 거 막 먹, 먹는다면서 막 이상한 거 사고 방석도 사고.
엄마, 얼마 전까진 당근마켓에서 막 이 차트 너무 이쁘다, 이 그릇 너무 이쁘다, 이게 프랑스에서 막 천구백팔십 년대에서 유명한 거여서 너 이거 자손 낳고 후손 낳고 하면은 이거 물려줄 거라고 했잖아.
응? 응.
내가 너희한테 다 물려준다 이랬잖아.
아, 물려줄 거야.
물려주는 거라 상관없고요. 이것도 사고 저것도 사고 다 사면은 우리 집 거지 된다고요.
우리 거지 되는 거예요? 그럼 나 간식 못 먹어?
우리 집 거지 되면 어떻게 되는 줄 알아요?
리은아, 왜 누워있어? 누워만 있어.
손 좀 잡아줘.
어, 손, 손 잡았어. 아, 왜, 왜 그런 표정을 하고 있어?
뭐라는 거야?
이런 기분이 없어.
일어날 기운이 없어? 왜 배고파서? 리나, 엄마 머리 스타일 너무 이상하지 않냐? 아, 진짜 미용실에 갈까봐. 음, 진짜.
엄마, 지금 머리 충분히 이쁘니까 일단 미용실 갈 돈을 아껴두고 샤워를 먼저 하는 게.
응? 샤워? 어, 우리 물을 아끼기 위해서 한 이 주일 전에 한 것 같아.
샤워 며칠 됐어?
그래도 돼. 물을 아껴야지. 무슨 소리야.
한 달 전에 한 거.
아니야. 아이, 팔이, 으이, 으이. 아이, 저, 아우, 저 팔이 어디 갈까? 아, 그건 그렇고, 리은아, 너무 배가 고프지 않니?
꿀꿀이 좀 먹자.
꿀꿀이죽 할 만한 게 없어. 파리죽. 리은아, 엄마 너무 배가 고파. 손이라도 빨까? 아, 뭐, 파리야! 어, 배고파. 뭐 먹을 거 없을까? 아이, 그때 막 옷이랑 뭐랑 사실 말았어 했어. 오, 깜짝이야. 어휴.
이렇게 되는 거라고요.
어야, 알겠어. 야, 무섭게. 엄마가 뭘 그렇게 많이 샀어. 야, 그렇게 많이 안 샀어. 엄마 요즘 얼마나 알뜰하게 하는데 옷 하나 샀고, 어, 먹는 거 사고, 홈쇼핑 좀 좋아하고, 뭐 그런 거지 뭘.
엄마, 내가 방금 상상을 했잖아요.
응.
근데 진짜 엄마가 이 상황을 계속 반복한다면 이 상황이 일어날 수도 있단 말이죠.
그렇죠.
그러니까 내가 해결책을 알려줄게요.
해결책? 알았어, 해결책이 뭔데?
엄마가 아끼는 이 앤틱들 다 팔아.
내 사랑 앤틱. 뭐?
무소유 다 팔아.
싫어요. 안 돼요. 저 뭐야? 헉! 뭐야? 아니, 엄마 아끼는 인형 리은이지. 어이.
그러니까 이렇게 막 쉽게 깨지는 물건들은 사지 말라고.
아가씨.
내가 이렇게 보여준 거잖아.
이야. 이야.
이렇게 쓸모없는 것들 딱 모아놓으면은 우리집 거지 되는 거 한순간이라고. 알아들으셨죠? 엄마, 이 택배들
다?
반품!
알았어.
이거 이거 다 팔고, 이거 팔고, 이거 팔고, 이거 팔고.
다 팔라고?
무소유는 세상의 행복입니다.
무소유. 무소유 같은 소리하고 앉아있네. 그러면 좋아. 리은이 닌텐도 팔아. 핸드폰 팔아. 리은이 슬라임 팔고, 어?
괜찮아.
리은이 티켓채 만화책 팔고.
무소유. 소유.
<laughs> 그건 소유할 거야?
소유, 소유. 소유합시다.
화해할 거야?
딩동댕
솔직히 엄마가 너무 많이 쓰는 건 아닌데
그렇지. 엄마 그렇게 많이, 엄마 과소비하는 사람 아니에요.
솔직히 작게 쓰는데 조금이라도 아껴보자고.
응. 알았어요. 조금이라도 아껴봅시다. 알겠어. 자, 그런 말하는 우리 리니. 엄마가 지금부터 용돈 주기로 했잖아요. 용돈을 주고 있죠?
오늘은 여기까지.
얼마 모았어요?
안녕.
얼마 모았어요? 서, 리니? 용돈 얼마 모았을까? 리나! 이런! 엄마랑 언니는 장난꾸러기.
엄마, 또 왔잖아요, 또.
응? 아, 뭐가 또 왔대, 또.
택배.
그래?
아니, 이거 하면 안 된다고 말했잖아요. 진짜 내가 이번 한 번만 참는 거야.
자기 거구만. 어이, 어렵쇼?
우리 내일은 뭐하고 놀까? 간니닌니 많이 구독해주세요. 꼭이요.